어느 작은 양로원에서 한 할머니가 돌아가셨습니다. 간호사들이 할머니의 조촐한 짐을 마지막으로 정리하다가 그녀가 남긴 편지를 발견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 이 글은 동영상으로 만들어져 인터넷을 통해 전 세계로 전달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느 양로원에서 할머니가 남긴 마지막 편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간호사님들, 댁들이 저를 볼 때 무슨 생각을 하시나요? 현명하지 않고 변덕스러운 성질과 초점 없는 눈을 가진 투정이나 부리는 노인으로 보이겠지요. 음식은 질질 흘리고 대답을 빨리빨리 못하냐고 큰 소리로 말할 때면 전 정말 당신들이 좀 더 노력해주기를 원했습니다. 댁들이 하는 일도 못 알아차리는 것 같이 보이고 양말이나 신발 한 짝을 항상 잃어버리는 노인으로밖에는 안 보였나요? 목욕을 시킬 때도 설거지통 그릇만도 못하고 댓돌만도 못한 내 몸뚱이가 서러워 눈물도 쏟아냈지만 흐르는 물에 감추어져 당신들 눈에는 보이지 않았겠지요. 음식을 나누어 먹는 것이 아닌 그냥 먹여주는 댁들의 눈에는 가축보다 못한 노인으로 비추어졌던가요? 댁들은 저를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나요? 댁들은 저를 그런 식으로 보시나요? 간호사님들, 그렇다면 이제 눈을 뜨고 그런 식으로 절 보지 말아주세요. 그 자리에 꼼짝하지 않고 앉아서 나의 의지는 상실되어 댁들이 지시한 대로 행동하고 나의 의지가 아닌 댁들의 의지대로 먹고 온몸에 멍이 들어도 아픔을 삭혀야 했던 제가 누구인지 말하겠습니다. 제가 열 살 어린아이였을 땐 사랑하는 아버지도 있었고 사랑하는 어머니도 있었고 형제들도 자매들도 있었답니다. 열여섯이 되었을 땐 발에 날개를 달고 사랑할 사람을 만나러 다녔습니다. 스무 살 땐 평생의 사랑을 약속한 결혼 서약을 기억하며 가슴이 고동쳤답니다. 스물다섯 살이 되었을 땐 당신들 어린 시절과 같이 귀엽던 어린 자녀들이 생겼답니다. 서른 살이 되었을 땐 어리기만 했던 자녀들이 급속히 성장해서 서로 오래도록 지속될 관계가 맺어졌답니다. 마흔 살이 되었을 땐 어리기만 했던 아들, 딸들이 성장해서 집을 떠나게 되었지만 남편은 제 곁에 있어서 슬프지 않았답니다. 오십 살이 되었을 땐 제 자식들은 직장에서 일하고 손주를 제 무릎에 안겨주면 그때 비로소 인생의 맛을 느끼는 제 자신을 알게 되었답니다.
마침내 내 옆에 있던 이가 먼저 하늘로 떠나게 되면서 앞으로의 삶을 생각해보니 두려운 마음에 몸이 오싹해졌습니다. 자녀들이 모두 자기의 자식을 키우고 있는 모습을 보고 난 내가 알고 있던 지난날들과 사랑을 한번 생각해 봤답니다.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 젊은 시절처럼 사랑도 하고 싶다는 꿈도 꾸어본답니다. 즐거웠던 일과 고통스러웠던 일들을 기억해보면 난 지금 다시 한번 삶을 사랑하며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너무 짧고 빨리 지나간 지난 날들을 생각하면서 영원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엄연한 현실을 받아들이기로 했답니다. 이제 사람들이여, 눈을 떠 보십시오. 투정이나 부리는 늙은이로 보지 말고 좀 더 자세히 나를 봐주세요. 당신의 아버지는 아니나 아버지일 수 있고 당신의 어머니는 아니나 어머니일 수 있습니다. 그냥 가축에게 모이를 주듯 하지 마세요. 그냥 먹고 싶습니다. 멍들게 하지 마세요. 가슴 속에 멍을 안고 떠나지 않게 해주세요. 사는 동안 나의 간절한 소망입니다. 이 글을 읽고 한참 동안 가슴이 먹먹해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한 할머니의 편지가 꼭 간호사님들께만 하는 이야기는 아닐 겁니다. 자녀인 우리에게 하는 이야기이고 결국 나의 이야기가 될 수도 있는 이야기라서 공감이 많이 가고 더 마음이 아려오는 것이 아닐까요? 현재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이상이신 분들의 부모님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인생의 마지막 종착역인 죽음이라는 역으로 달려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죽음이 아름다울 수 있으면 좋겠지만 어쩔 수 없는 선택으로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에서 생을 마감해야 하는 경우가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사회가 그렇게 변해가고 있다고 하지만 어느 누구도 가족과 함께하지 못하는 곳에서의 죽음을 생각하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며칠 전 군산의 한 요양원에서 치매가 있는 오십 대 장애인을 학대한 혐의로 요양원 관계자들을 경찰에서 붙잡아 검찰로 넘긴 사례를 접하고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또한 파주의 한 요양원에서도 팔십 대 노인이 다른 입소자들로부터 폭행을 당해 사망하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나이가 들어 몸도 마음도 한없이 약해진 사람들을 향해 행해지는 폭언이나 폭행으로 심하면 사망까지 하는 뉴스를 최근에 자주 접하게 되니 나이든 저희 부모님도 떠오르고 정말 남의 일이 아니라는 생각이 더 많이 드는 요즘입니다.
현재 우리 사회는 백 세 시대를 준비해야 한다. 아니다. 앞으로는 수명이 더 늘어서 백이십 세 시대를 준비해야 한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만 육십 세까지 일을 하고 정년 퇴직을 한다고 해도 최소 삼십 년 이상은 나이가 든 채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다 보니 모든 걸 쏟아부어 키워놓은 자식들도 자기들 먹고 살기도 바빠서 부모까지 챙길 여유조차 없는 것이 안타깝지만 현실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막연하게 노후에 아프면 어쩌지, 돈이 부족하면 어쩌지, 결국에 마지막엔 양로원에서 삶을 마무리해야 하는 것은 아닌지 걱정만 앞서게 되는데요. 막연히 늘어난 노후의 긴 시간들을 걱정만 하며 보내기에는 시간이 영원한 것도 아니므로 준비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그래서 나이 들어 요양원에 가지 않고 자식들에게 의지하지 않고도 독립적으로 행복하게 노후를 보내기 위해서 다음의 세 가지를 준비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전문가들이 하나같이 입을 모아 노후에 꼭 준비하라고 말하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건강을 위해 운동을 꾸준히 하세요. 노후에 아파서 병원에서 신세지는 것을 나이 든 사람들이 가장 걱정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노후를 잘 보내기 위해서 기초 체력을 기르는 것이 가장 우선돼야 합니다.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하세요. 나이가 들면 노화가 급속하게 진행되는데요. 그때 가장 먼저 근육량이 감소하게 됩니다. 나이 들어 근육량이 감소하면 하반신이 가늘어지거나 상체가 앞으로 기울게 되고 허리가 굽게 됩니다. 그렇다고 오늘 당장 헬스장에 등록해서 무리한 근력 운동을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오히려 노후의 건강을 더 악화시킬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그래서 노후에 하면 좋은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집에 아령이 있으시면 양손에 하나씩 들고 발 뒤꿈치를 들었다 놨다 하는 운동을 반복해 보세요. 만약 아령이 없으시면 먹고 버리려던 생수병에 물을 적당히 담아 양손에 들고 똑같이 이삼십 회 반복하시면 됩니다. 시간이 날 때마다 꾸준히 해주시면 근력을 향상시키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더불어서 돈도 안 들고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는 걷기를 추천드립니다. 평소대로 걷는 것이 아니라 조금 빠른 속도로 바른 자세로 걸어보세요. 효과가 뛰어납니다. 둘째, 노후가 되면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이 바로 외로움이라는 감정일 텐데요. 자식들도 다 커서 떠나게 되고 할 일 없이 집에서만 오랜 시간을 보내다 보면 친구라고는 티비밖에는 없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낮에는 그래도 잠깐 나가서 친구들도 만나고 하지만 저녁이 되면 집에 돌아와 대화해줄 사람도 배우자밖에 없거나 그마저도 없는 경우라면 정말 외롭다는 느낌을 많이 받게 됩니다. 외롭다는 감정이 오래되면 심하면 우울증으로까지 갈 수 있다고 하니 매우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우리나라의 노인 우울증이 계속해서 증가 추세에 있다는 뉴스 기사도 있었습니다. 나이 들어 가장 무서운 치매에도 우울증은 가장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의 뇌는 익숙한 자극이 아니라 새로운 자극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새로운 것들을 배우는 일에서 삶의 활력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악기를 배워보거나 젊었을 때 좋아했지만 마음속에만 꽁꽁 숨겨두었던 춤이나 노래를 배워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만약에 커피를 좋아한다면 매일 마시는 믹스커피 한 잔이 아니라 오로지 나를 위해 더 맛있는 커피를 마시기 위해 커피를 내리는 방법도 배워보신다면 즐거운 삶을 사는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몸이 아프거나 귀찮다고 집에 오랫동안 머물지 마시고 낮 시간대에는 꼭 할 일이 없더라도 밖으로 나가 잠깐 산책을 한다든지 친구를 만난다든지 자주 움직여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웃을 일이 별로 없더라도 한번 크게 웃는 연습을 해보세요. 행복해서 웃는 것이 아니라 웃으면 행복해진다는 말도 있습니다. 지금의 나이 든 세대들은 대부분 오롯이 나를 위해 무엇을 했던 기억이 별로 없으실 겁니다. 그러니 이제부터라도 가볍고 즐거운 마음으로 새로운 일에 도전하고 배워보시면서 자신을 위한 인생을 사세요. 셋째, 나이 들면 마지막으로 가장 걱정되는 부분이 바로 돈과 관련한 것일 텐데요. 백 세 시대의 정년은 육십까지이고 그마저도 정년을 다 채우고 은퇴하는 경우는 별로 없지요. 은퇴 후에도 약 사십 년을 더 살아야 한다고 생각하면 미리미리 안정된 노후를 위해 돈을 좀 준비해 두세요. 지금의 나이 든 세대들은 노후 준비라는 단어조차 생소했던 시대를 지나온 분들이라 노후에 쓸 돈이 넉넉하지 않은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은퇴 후에도 제이의 직업을 선택해야 하는 경우가 많지요. 그러니 자기 개발을 꾸준히 하세요. 미리 노후에도 할 수 있는 자격증을 준비한다든지 노후에 무엇을 할 것인지 미리 생각해보고 무엇이 필요한지 알아보는 노력도 함께 해주시면 좋습니다. 오늘은 노후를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하게 준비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내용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의 노후가 더욱 편안하고 즐겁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시니어를 위한 모든 것 시니어 톡톡이었습니다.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